안녕하세요. 모터리언 김송은입니다. 오늘은 다짜고짜 저의 솔직한 마음을 먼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심경고백인가요? <laughs> 저 사실 자동차가 이렇게 다양한 모델들이 있을 줄 미처 몰랐습니다. 저는 대형차, 중형차, 소형차, SUV, 스포츠카, 오픈카 이 정도만 알면 다 아는 거라 생각했는데, 대형차는 또 대형차대로 또 다양한 성격을 가진 모델들이 있고, 또 SUV는 성능에 따라서 또 크기에 따라서 성격에 따라서 또 너무 다양한 모델들이 있더라고요. 지난번에 만나봤던 AMG도 생긴 거는 얌전한데 또 성능은 또 어마어마하고 정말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반면에 공부할 게 그만큼 정말 많은 거잖아요. 그래서 걱정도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laughs> 정말 정말 멋있는 모델을 만나보게 됐습니다. 바로 BMW M760Li xDrive입니다. 이번 모델도 지난번 서울 모터쇼에서 잠깐 살펴봤었는데, 와, 그때 아우라가 장난 아니었거든요. 엄청 고급스러운데 또 성능까지 어마무시한 그런 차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대형 세단의 제로백이 무려 3초 7초나 돼요. 와, 대박이죠 정말. 3초 7이 아직 감이 안 오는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박기돈 편집장님과 함께 이 어마무시한 모델을 샅샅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훅 들어오시네요, 회장님.
박기돈입니다. 훅 들어와. 내가 뭐 훅 들어왔어.
<laughs> 회장님, 저희도 드디어 이 모델을 시승하네요.
<laughs> 네. 와, 어마무시.
우와.
자, 진짜 드디어 이 차를 시승할 날이 오는군요.
<laughs>
와, 그러게요.
네, 그날이 왔습니다.
사실 이 차는 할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아, 정말요?
이게 뭐 7 시리즈 중에 끝판왕이기도 하고 또 M이잖아. 근데 이 M과 관련된 이야기도 사실은 뭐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우리가 이렇게 멋진 모델을 모셔놓고 또 밖에서 떠들고 있는 건 또 예의가 아니지.
<laughs> 아, 그렇죠.
그죠? 그래서 후딱 그냥 디자인만 한번 살펴보고 잽싸게 실내로 들어가서 이야기들을 좀 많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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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서 그러신 거 아니죠? <laughs> 네.
<laughs> 자, 일단 차를 살펴봅시다.
<laughs> 네.
<laughs>
근데 서울 모터쇼에서는 그때 방광이어서 더 멋있었는데.
<laughs> 그렇죠. 네. 와, 그때 그 무대 위에서 봤던 그 아우라가 왠지 조금 약해진 듯한, 네.
네. 네, 조금 익숙한.
그렇죠. 그때 봤던 그 이제 반광 약간 크롬 느낌이 나는 그게 옵션이에요.
네.
그래서 이 차를 주문하실 때 150만 원을 더 주시면 그 차로 이제 페인팅이 바뀌어 있는 건데, 150만 원이면 지를만 한 것 같은데, 그죠?
아. 아. 그쵸. 너무 멋있어서.
네. 네, 아마 BMW 코리아 시승차를 준비하면서 그냥 기본적인 모습으로 준비를 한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이게 7 시리즈가 지금 현재 이게 6세대거든요.
네. 네.
6세대 7 시리즈인데 디자인이 뭐 저번에 7 시리즈가 나온 지 이미 좀 됐으니까 전체적으로 뭐 7 시리즈 디자인에서 크게 차이는 없는데 지금 M760이다 보니까 760이면 12기통이 달려 장착이 된 거죠.
네. 네.
그리고 M까지 붙었죠. 그래서 좀 더 아무래도 과감하게 과격한 성능을 뿜어낼 것 같으니까 앞에도 보면 밑에 범퍼 하단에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과격한 디자인으로 살짝, 아주 과격하진 않고 살짝 좀 바뀐 모습들이 보이고, 자, 여기 라이트에 보면 파란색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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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 여기 보면 BMW 레이저 라이트라고 적혀 있죠.
우와. 레이저 라이트? 네.
그래서 그 안에 파란색이 들어가 있는 게 레이저 라이트예요.
네. 레이저를 쏘나요?
그렇죠. 레이저를 쏘면 앞에서 앞차가 이제 천천히 가면 레이저를 쏴버리는.
오. 아, 정말요? 쏴서 날려버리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아재 개그라고 또 욕먹겠는데, 아, 참.
<laughs>
자, 이 차에서 여기 이제 M도 붙어 있고, 그죠?
네.
M이 붙어 있는데 조금 약해.
그러게요.
그렇죠. 좀, 그렇죠.
이 차에 비해서 너무 작은 것 같네요.
아니, 그리고 이제 좀 더 과감하게 M을 붙여도 되는데, 좀 살짝 소심하게 붙여놓은 이유가 있어요.
네. 그렇죠. M인 거 좀 자랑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만큼 하게 자랑. 아, 이유가 있어요?
아, 이유가 있는 거지.
왜요, 왜요?
예, 정통 M이 아니야. 진짜 M이 아니기 때문에 좀 약간 소심하게 M을 붙여놓은 거죠.
아, M7이 아니라 M, 아.
야, 벌써 이야기를 다 하게 되네. 이따 안에서 하려고 했는데. 좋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도 색깔이 좀 다르죠. 요것도 이제 M760의 특징이고, 사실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휠이에요.
네. 네.
그지? 휠 디자인이 장난이 아니야. 일단 투톤이기도 하고, 지금 사이즈가 얼마냐?
거미 다리 같네요.
245 40 R20. 근데 뒤에는 아마 더 크겠죠? 그래서 275 35 R20. 네. 이게 그 xDrive니까 사륜구동이긴 하지만 BMW는 기본적으로 이제 후륜 베이스로 제작이 되니까 뒤쪽 타이어를 훨씬 더 큰 거를 쓰고 있죠.
네. 아하.
여기도 V12 딱 붙여놨고.
V12가 되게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맞아요.
다양한 곳에. <laughs> 네.
V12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사실 이 대형 세단에 12기통 엔진을 제일 먼저 얹은 모델이 BMW야.
아, 정말요?
<laughs> 나름 상징성이 있죠.
그렇구나.
자, 뒷모습에도 보면 뭐 사실 머플러가 이제 트윈으로 양쪽에 빠져 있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M760의 특징이기도 하고, 여기에서 그 차체는 반광을 적용 안 했지만 이제 엠블렘 같은 거 이런 가니쉬들은 전부 다 살짝 반광 느낌으로 해놔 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좀 760의 그 고급스러우면서도 또 역동적인 그런 면들을 조금은 살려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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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들. 네.
이게 근데 사실 그 반광 그 칼라도 아마 다른 7 시리즈에서는 선택할 수 없나?
네.
아마 어쨌거나 독일 본사에서는 그것도 뭐 원하면 뭐 옵션으로 적용할 수 있는 거니까 꼭 M만의 특징이라고 보기 어려운데, 어쨌거나 저번에 무대 위에서 봤던 그 M760Li는 정말 멋있었죠.
그렇군요. 네. 최고였죠.
네. 아마 실제로 이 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그거 선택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1,500만 원도 아니고 150만 원인데, 그죠?
이거 사신 분들께는 가능한, 네.
네.
네, BMW에서 밝힌 것처럼 이 차는 M이 아니거든요. 그 얘기는 아주 과격하게 서킷에서 주행할 수 있을 정도로 과격하게 세팅된 차가 아니다 라는 걸 이제 이야기하는 건데, 그런 만큼 굳이 뭐 산길을 올 필요가 있을까? 그렇지만 사실 성능이 또 워낙 좋다 보니까 그냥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산길을 한번 달려보려고 왔습니다. 지금 산길은 뭐 우리가 서킷을 타듯이 막 집어 던지는 거 아니고, 정말 빠른 차가 이런 산길에서, 이렇게 큰 차가 산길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정말 궁금해서, 그래서 궁금증 해소 차원에서 한번 살짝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컴포트 모드인데요. <laughs> 일단 뭐, 야, 엄청 엄청 조용하고 <laughs> 엄청 안락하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laughs> 오, 이거 집어 던지는 거 아니고요. 그냥 조금 빠르게 달리는 정도입니다. 네. 오, <laughs> 이야, 진짜 재밌네. 이야, 이렇게 달리는 게 재밌다니. <laughs> 와, 제로백 3.7초. 지금 스키드음은 살짝씩 들리는데, 근데 지금 DSC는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무시하네 진짜. 야. 근데 지금 스포츠 모드만 바꿔도 차체가 엄청 안정적이네요. 와, 역시 BMW, 그죠? BMW가 어디 가는 게 아니죠. 자, 그러면 수동 모드에다 두고 shift pedal을 써서 한번 달려보면, shift pedal을 쓴다고 해서 뭐 과감하게 집어 던지는 건 아니고요. 그냥 조금씩 이제 오, 야, 저기를 도는데 사실 뭐 이 차를 끝까지, 그 엑셀을 끝까지 밟을 수가 없습니다. 힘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리고 그나마 또 사륜이어서 안정감은 확실히 더 좋긴 하네요. 코너를 돌아가는데, 야, 이거 뭐 지금 DSC가 한 번도 안 들어왔어요. 방금 그 정도 속도에서는. 아, 이거 이런 맛으로 타는 재미가 있겠네요. 사실 이런 차 가지고 이렇게 타본 적이 사실 거의 없거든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건 M인데, 그런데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저게 표시가 안 되네요. 일단 그 M 계기판이 표시가 안 되는 상황에서는 그 레드 존에서 기어를 변환해야 되는 포인트를 뭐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긴 없죠. 근데 <laughs> 야, 이 큰 차를 이렇게 막 타다니. 와, 오, <laughs> 야, 진짜 재밌다. 이렇게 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차 가지고도. 그거면 그게 이제 정답인 것 같아요. 이런 차를 가지고 이렇게 탈 수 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스포츠 모드에서 보면 그 스포츠 디스플레이를 켜고, 네, 이렇게 해서 수동 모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 수동 모드로 바꾸면 그 회전수가 레드 존에서 자동으로 shift up이 안 됩니다. 안 되고, 와, 지금 출력을 다 쓰고 있고, 와, 야, 이게 2단으로 내려왔어요. 와, 야, 오, 지금, 와, DSC가 안 들어와요. 계속 사륜이다 보니까 사륜 구동력 배분만으로도 이게 커버가 된다는 거죠. 야, 이건 뭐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해. 와, 그냥 즐기면 됩니다. 즐기면. 어차피 서킷이 아닌 이상, 그리고 서킷에 들어간들 이 차를 과연 뭐 스포츠카처럼 아니면 레이스카처럼 던질 거냐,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지 않는다고 보면 정말, 마음껏 즐기면 됩니다. 즐기면. 와, 엄청나네요. 엄청나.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그 하체 세팅은 전체적으로 약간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워서 롤도 상당히 있는 편이고요. 근데 그게 롤이 있다고 해서 뭐 어떤 부분 접지력을 순간적으로 쉽게 놓친다든가 그런 느낌도 거의 없고, 또 사륜구동 xDrive가 정말 정교하게 확실히 조작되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저 정도 코너에서 엑셀을 깊이 밟으면 이게 힘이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DSC가 번쩍번쩍 하게 되는데 한 번도 번쩍거리지 않고 코너를 그대로 돌, 물론 제가 엑셀을 글쎄요 한 60% 정도 밟았을까요? 거기서 뭐 3단에서 100%를 다 밟는다는 건 사실 불가능이죠. 그래서 물론 힘을 다 안 쓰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코너를 돌아가는 속도 상당히 빨랐거든요. 근데도 DSC가 안 들어오는 거는 그만큼 xDrive가 다 잡아낸다는 뜻이고, 어마어마하고 정말 재밌습니다. M760Li xDrive를 소유하신다면 정말 가끔은 산길을 아무 부담 없이, 그죠? 차에 전혀 무리가 가지 않는다고 확신하시고 와서 그냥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산길을 즐겨보는 것. 정말 이건 정말 짜릿한 경험입니다. 짜릿한 경험. 네. 전체적으로 롤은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코너를 돌면 차체가 살짝 기울어지는 느낌이 분명히 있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안정감을 놓치는 정도는 절대 아니고요. 또 특히나 이제 xDrive까지 자체를 잡아주니까 그립 자체는 정말 끝까지 유지를 하는 그런 느낌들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거동의 어떤 느낌들을 사실 비교를 뭐랑 해볼 수 있을까요? AMG 정도로 만약에 비교를 해본다 그러면 사실 AMG도 성격 자체가 그게 아주 터프한 그런 모델은 그런 성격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S63 AMG 세단은 제가 못 타봤지만 까브리올레를 탔던 걸 보면 까브리올레라고 해서 무시할 건 아니었죠. 까브리올레인데 쿠페랑 제로백이 똑같은 3.9초를 발휘할 정도로 사실 어마어마했던 그 까브리올레를 타봤던 경험에 의하면 코너를 돌아 나갈 때 안정감이 정확하진 않습니다. 두 대를 같이 동시에 이제 바로바로 바꿔가면서 타보면 차이가 나겠지만 지금 그냥 느낌상으로는 S63 까브리올레가 조금 더 안정감이 좋지 않았었나 라는 생각이, 그 롤의 기울어짐이 AMG 쪽이 조금 더 적게 기울어지는 그런 느낌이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만큼 이제 7 시리즈 이거는 일단 휠베이스도 워낙 길고요. 그죠? 이게 long wheelbase 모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제 S63 까브리올레는 휠베이스가 스탠다드보다 더 짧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또 오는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굳이 비교를 하자면 그 정도일 것 같고요. 아우디 S8 또 시승은 해봤지만 산길을 <laughs> 달려보질 않아 가지고, 근데 아마 S8이랑 비교하면 그래도 이 차, S8이랑 비교하면 이 차가 더 안정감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렴풋이 해보는데 큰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고, 그래서 이 차는 기본적으로 여유로움을 정말 최대한 여유로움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여유로움을 깨트리지 않고 정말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정말 편안하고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더라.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예민한 어떤 그런 것들을 지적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 차를 가지고 한계까지 밀어붙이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설정 자체가 그렇지 않고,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스포츠 디스플레이에는 출력하고 토크가 표시가 되는데요. 근데 이게 마력하고 또 킬로그램 메타 단위가 아니고 킬로와트하고 뉴턴 메타 단위여 가지고 킬로와트로는 480킬로와트까지 표시가 되어 있네요. 사실 이걸 봐가면서 달리면 나름 재미있을 수가 있겠죠. 야, 이거 엑셀을 얼마를 밟으면 그러면 출력이 얼마까지 올라가는구나, 토크가 얼마까지 올라가는구나, 뭐 그런 거. 근데 그런 거 뭐 봅니까? 전혀 안 봅니다. 지금 뭐 완전 막 아드레날린 분출돼 가지고 막 코너 돌기 정신 없는데 이건 뭐 안 본다고 봐야 되죠. 그냥 재밌습니다. 재밌는 표현이에요, 그냥. 자, 드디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자, 일단 송은 씨는 7 시리즈 처음이니까, 자, 송은 씨의 그 7 시리즈 인테리어에 대한 첫 느낌, 첫 소감.
네, 처음입니다. 첫 소감. 굉장히 아래쪽으로 깔려있는 느낌이에요. 뭐랄까, 센터 fascia도 그렇고, 네, 다 납작해요.
납작해가지고,
그래서 이게 BMW가 그때 520D도 좀 이런 디자인이었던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좀 스포티함을 강조하려고 이게 좀 아래로 깔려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개인적으로는 들기도 하네요.
맞아요. 비슷했죠. 예. <laughs> 네. 네.
되게 화려하진 않아요. 막 뭐가. 근데 이런 디테일, 이런 소재들이 좀 다양하게 쓰여서 화려하게 보이려고, 세련되게 보이려고, 네.
고급스럽긴 해요. 고급스럽긴 해요.
네네. 많이 절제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절제되어 있고.
네. 너무 과하지 않아서 더 세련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긴 그 7 시리즈나 아니 BMW 오랫동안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보면 엄청 화려하고 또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네.
그죠?
네, 고급스러워요.
그렇긴 한데 이제 오랫동안 BMW를 봐왔던 사람들은 많이 식상해 하거든.
아, 오래됐어요, 이 디자인이.
<laughs> 계속 바뀌긴 했어요.
네.
계속 바뀌긴 했는데 이게 획기적으로 확 바뀌진 않는 거야. 살짝씩 살짝씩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지고 그게 나름대로 뭐 BMW는 BMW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진화해 나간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건 진화가 되는 거죠.
그렇구나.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음,
벤츠 같은 경우는 매번 혁명이 일어나는 거야. <laughs> 매번 막 이 디자인이 확 확 바뀌니까, 그죠?
그렇죠. 아, 그러겠네요.
그러면서 더 많이 이제 좀 신선한 것들도 많이 주고, 또 위험성이 있긴 있어요.
음,
확 바꿨는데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그건 진짜 좀 난감하죠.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요. 그쵸.
근데 지금 현재 이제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확 바뀌었지만 또 반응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대박난 케이스가 되는 거고, BMW도 조금 확 바꿔줬으면 생각했는데 사실 그렇게 많이 확 바뀌진 않아가지고 좀 아쉬운 점들이 있었고.
폭망. 음, 네네. 음, 음,
자, 근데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건 M760Li라는 거지, 그죠?
음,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7 시리즈랑 뭐 다 똑같아요.
음, 네,
똑같은데 이제 뭐 장비라든가 아니면 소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사실 조금 다르고, 대표적으로 이제 이 운전대가 보통 이제 4스포크를 쓰는데, 4스포크는 4개짜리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차, 그 다음에 3개짜리는 조금 스포티한 느낌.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M760Li에는 3스포크에 그 M 버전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거죠.
음.
여기 M 딱 붙어 있는, 네, 3스포크에 M 버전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고, 직경도 그 차 크기를 생각하면 비교적 조금 살짝 작은 느낌.
아, 그래서 3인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요 정도면 딱 적당하다. 그리고 이게 림이 두께가 엄청 두껍네.
그러네요.
이게 역사적으로 BMW가 이 림 두께를 왔다 갔다 했어. <laughs> 예전에 아주 얇은 걸 쓸 때도 있었고 엄청 두꺼운 걸 쓸 때도 있었고, 예, 좀 왔다 갔다 했었는데 최근에는 비교적 좀 두툼한 느낌을 좀 많이 쓰고 있고.
휠은 많이 시도를 하신 거군요. 다양하게. 그리고 외관에도 그렇고 인테리어에도 그렇고 요거 반, 네, 알루미늄을 많이 썼네요.
알루미늄 느낌? 네, 맞아요. 근데 이거는 기존 7 시리즈도 지금 다 쓰고 있던 거고, M만의 특징은 뭐 아닌 것 같죠.
아니다.
M은 대표적으로 이제 이 스티어링 휠이 좀 제일 많이 표시가 나고, 그리고 계기판 가운데도 보면 이제 M760Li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알칸타라 이런 부분들도 어쨌거나 뭐 이게 M만의 특징은 아니지만 M760Li에 이제 알칸타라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BMW 오디오도 적용이 되어 있고, BMW도 좋아요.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기대가 됩니다.
<laughs> 요 디자인도 괜찮다.
네.
저번에 그 S90에 있는, 이렇게 S90에는 가로로 길게 이렇게 가운데 동그랗게 이렇게 서 있었잖아요.
네.
이렇게 뒤에 백 월처럼 서 있는 것도 예쁘긴 했는데, 얘는 또 이게
얘조차도 납작하게 지금 <laughs> 돼 있네요.
그리고 하우스가 그 스피커 커버가 이렇게 좀 약간 다크한 느낌이잖아요. 여기는 실버인데 이 다크한 느낌도 상당히 예쁘네요.
네. 그리고 여기 V12라고도 써 있어요.
그러네. 네, 맞아요.
<laughs>
이 V12 그냥 그란하게 써놨죠. 자, 여기는 어떤 엔진 얹혔죠?
네, 여기에는 V12 6.6 twin turbo 엔진이 쓰였어요.
6.6, 그렇지. 예, 예.
그리고 최고 출력은 610마력, 최대 토크는 81.2kgm로 발표합니다.
그렇죠. 자, <laughs> 그렇지.
6.6인데. 네.
기존에는 이제 6.0 자연흡기를 썼는데, 배기량도 6.6으로 확 올라가고, 거기다 또 트윈 터보까지 적용하다 보니까 출력도 엄청나게 500마력대에서 600마력대로 또 뛴 거죠.
네.
자, 그러면 BMW가 이 6.6 엔진을 어디서 갖고 왔느냐?
네.
그동안은 이제 6.0 자연흡기가 최고였는데, 그러면 새로 만들었느냐?
네.
새로 만든 건 아니고, 롤스로이스에서 갖고 온 거지.
네. 아, 정말요?
<laughs> 네.
아, 같은 회사죠, 참.
네. 그래서 물론 이제 롤스로이스는 그 엔진을 어디서 갖고 왔느냐?
아.
그 BMW에서 갖고 왔지. <laughs> 롤스로이스는 BMW에 있는 엔진을 개량해 가지고 12기통 엔진을 개량해서 배기량을 늘리고 또 터보를 얹고 이렇게 해서 고스트에 얹었는데, 이제 고스트에 얹혀 있던 그 엔진을 그냥 어차피 만들어 놓은 거니까, 개선해 놓은 개량 엔진이니까 BMW가 그냥 그대로 갖고 온 거죠.
네.
갖고 와가지고 그 롤스로이스의 6.6 12기통 엔진, 이제 트윈 터보 엔진은 고스트하고 레이스의 출력이 달라요. 그래서 레이스가 출력이 훨씬 더 높아.
아.
고스트에는 500마력 후반이고 레이스는 600마력이 넘어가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 차는 그 중간, 그래서 610마력으로 세팅을 해가지고 갖고 온 거지. 7 시리즈에 얹어서 이제 M760Li가 됐더라. 자, 그러면 이게 이제 M760Li가 나오면서 왜 M7이 아니냐? 왜냐하면 이게 성능이 엄청나게 좋은 거야. 610마력이라는 숫자는 사실 요즘 출력 인플레이션이 워낙 많이 돼가지고 뭐 700마력, 800마력이 이제 우습게 나오고 있으니까 뭐 1000마, 어?
저는 우습지 않아요. <laughs> 저는 우습지 않아요. 아, 낯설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아직 많이 낯설군요. 다행이야. 낯설어야 돼. 그래서 사실 어마어마한 610마력짜리 엔진을 얹었다 보니까, 그리고 또 xDrive도 적용을 해서 제로백이 몇 초?
3.7초.
네, 3.7초. 와, 그죠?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진짜. 아휴.
3.7초는 진짜 슈퍼카의 영역이에요. 네.
이 큰 차를 끌고 참, 3.7초를.
그렇죠. 3.7초는 슈퍼카의 영역인데, 근데 거기에 진짜 확 들어온 거죠. 확 들어와서, 비슷한 이 정도 거대한 차체를 갖고 있는 모델들을 살펴보면, 근데 대표적으로 이제 AMG S63이 있겠죠. AMG S63 같은 경우는, 4초.
네.
제로백이 4초 정도 되거든요.
네.
S63 4MATIC 모델이 4초가 되고, 이제 S63도 쿠페가 되면 쿠페랑 까브리올레는 3.9초, 네, 세단은 4초.
아이고.
근데 이 차는 3.7초. 한 단계 확실히 더 내려간 거죠.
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벤틀리의 12기통 이런 것들은 4초대 중후반으로 넘어가거든요.
음.
사실 3초대에서 3.9초, 그 4초 언저리가 아니라 아예 3초대로 확 넘어 들어온 건 최초라고 봐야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그 차가 좀 작긴 하지만 그 파나메라 터보 S 같은 그런 모델들은 이제 한 3.8초까지 찍은 적이 있는데, 그건 차가 더 작잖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더 작고, 또 포르쉐니까. 그렇게 해서 3.8, 포르쉐도 파나메라 터보 S가 3.8초를 찍었는데 7 시리즈가 M7도 아닌데 3.7초를 찍었으면, 그렇죠.
음. 대형 세단이.
이 정도면 M7이라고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궁금해 했었어요. 왜 M7이 아닐까? 근데 저번에 이제 M 그 드라이빙 행사 때 가서 독일 담당자한테 물어봤거든요.
너무 박하다. 네. 여쭤보죠. 아, 네.
물어봤더니만, 우리는 M에 대해서 규정하기를 적어도 M이 되려면 이거는 레이스에 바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세팅이 돼 있어야만 그런 차를 우리는 M이라고 한다.
네. 아, 경주 레이싱카.
그렇죠. 완전 레이싱카는 아니어도 실제로 서킷에 들어가서 제대로 주행을 즐길 수 있을 정도가 돼야만 우리는 M을 붙여준다.
아, 레이싱 가능해요.
근데 이 차는 사실 서킷에 들어갈 만한 차는 아니다. 자기들도 그렇게 세팅을 한 거죠. 그래서 M7이 아니고 M760Li다.
와.
그렇게 설명을 해주더라고. 상당히 명확한 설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이제 그러면 BMW가 M7은 안 만드느냐?
네.
뭐 M7 만든다는 소문 지금 계속 흘러나오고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뭐 이 정도 퍼포먼스를 내면서 그 하체도 더 단단하게 다듬고, 그죠?
네.
엔진도 이건 지금 12기통 6.6이면 엄청나게 무거운 엔진이거든요. 만약에 M7이 나온다면 제 생각에는 오히려 가벼운 8기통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음.
8기통 트윈 터보에 뭐 한 650마력짜리 정도 뽑아낸다고 그러면 이제 M이라는 배지를 달아도 괜찮겠죠.
네. 음.
그리고 이제 long wheelbase 말고 그 LI 말고 그냥 I 붙어 있는 standard wheelbase에다가 서스펜션 세팅하고 그러면 그 정도 되면 이제 M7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뭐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7, 그래도 7 시리즈면 이 크기랑은 좀 비슷할 거 아니에요. 크기는, 차체 크기는.
아, 그렇죠. 그건 당연히 이제 그 7 시리즈가 스탠다드 휠베이스가 있고 long wheelbase 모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탠다드 휠베이스를 기준으로 해서 만들 가능성이 높죠. M7이 나온다면. 자, 그러면 이제 급가속을 한번 해보죠.
네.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그죠? 수동 모드 아니고 스포츠 모드로만. 하나, 둘, 셋. 오! 오!
아, 이렇게 출발해야지 3.7초 되는구나.
아니야, 이렇게 해도 3.7초 안 나와.
아, 그래요?
네. 오.
혼자 타셔야 되나?
그렇죠. 일단 혼자 타야 되고, 지금 에어컨도 켜놨거든요.
등에 땀 났어요.
에어컨도 켜놨고, 그리고 처음에 바로 콱 밟아도 사실 좀 힘들어요. 그래서 미리 그 RPM을 좀 높여놔야 돼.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고 RPM을 조금 높여가지고 브레이크를 떼면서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은 RPM이 거의 그 idling 상태에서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거기도 0.0 몇 초가 느려도 그것도 이제 분명히 지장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오, 진짜 장난이 아닌데?
엄청 빨라요.
아니, 일단 그 급가속하는 상황에서 저게 좀 달라요.
아, 아이고.
반응이 어떤 게 다르냐면, 보통 이런 세단들은 급가속을 하더라도 바로 페달을 끝까지 밟았을 때, 밟고 나면 신호가 갈 거 아니에요.
네.
엔진 쪽으로, 엔진과 변속 쪽으로 신호가 갔을 때 거기에서 반응 오는 게 얘보다 좀 느려.
네, 네.
그러니까 밟자마자 바로 탕 튀는 느낌이 왔었거든요.
음,
그게 이제 아무래도 그 제로백을 조금 의심해서, 아니, 그 의심이 아니고 뭐지?
음,
의식해서 세팅을 아주 타이트하게 해놓은 거 아닐까. 콱 밟으면 콱 튀어나가라.
음. 네.
예, 그렇게 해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엑셀 딱 밟자마자 바로 탕 튕기면서 나가는 느낌이 사실 이런 차들 중에서 좀 처음으로, 예, 나도 처음이라니까.
완전 칵 튀어나가요. <laughs> 네, 네. 저 처음 느껴봐요, 이런 느낌. 아, 정말요?
<laughs> 나도 처음이니까 송은이 당연히 처음이지. <laughs> 그래서 진짜 상당히 타이트하게 튀어나가고, 그리고 이제 터보차들은 아무래도 그 회전이, 이게 터빈이 제대로 돌려면 어느 정도 회전수가 올라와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구나. 네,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그 래그가 조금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차는 생각보다 빨리 시작해서 터빈이 확 올라오는 느낌?
음,
그리고 지금 뭐 휠 스핀 이런 거 전혀 안 나잖아요.
네.
휠 스핀 전혀 안 나는 게 이제 그게 또 그 xDrive의 최고의
네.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장점이거든요. xDrive가 이게 엄청 얘가 예민해.
아,
엄청 예민해. 그래가지고 이 구동력 배분을 정말 빨리 한다고 이야기 하더라고요. <laughs> 그렇다고 카더라. <laughs>
이게 참 사륜구동 하면 오프로드 생각만 했는데 이제 이 다이나믹한 주행을 위해서도 사륜구동이 쓰이는 거네요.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첫 번째는 이제 그 오프로드나 눈길, 빗길에 대한, 그죠? 그 구동력을 확보하는 그거를 첫 번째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생각하시는 게 이제 조금 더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코너링 같은 데서 사륜 구동이면 훨씬 덜 미끄러지고, 안정적으로 코너를 돌 수 있더라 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지금까지 그 정도 생각하시면 상당한 매니아들.
네. 아, 그렇죠.
그 다음에 한 단계 나가면 최근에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가속 시에도 사륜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 그래서 그거는 그 출력이 낮은 모델들은 사륜이면 무거워져 가지고 더 안 되고 더 제로백 수치 더 떨어지고, 근데 출력이 엄청 높은 차들은 사륜이어야만 제대로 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힘이 있으니까.